안녕하세요. 오이이티비입니다. 예, 제, 제가 댓글을 요즘 많이 안 보잖아요. 볼 일이 좀 생겨가지고 댓글을 좀 보게 됐어요. 지금 뭐 제 친구들이나 뭐 모르는 사람 보고 있을 건데, 보고 있진 않고 그럴 건데, 댓글에 음, 원하는 게임 해달라고 네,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못 보더라도 한번 보도록 노력하고 보면은 제가 한번 그거 해보겠습니다. 제가 좀 특성을 좀 파악하고 어느 정도 한 뒤에 하면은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온라인 게임은 좀 안 되고요. 오프라인이면은 음, 거의 백 퍼센트? 구십, 구십 퍼센트 정도 네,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녹화를. 네, 그러면 오프라인 게임으로 네, 예, 예를 들자면 약간 생존 게임, 생존 게임은 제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약간 무섭, 무섭다고 해야 되나, 뭐 좀 두려운 게 있어요. 죽을까봐 막 마크 하면은 좀비 때문에 막 뒤지고 이런 애들이 한 여덟 살, 아홉 살 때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생존 게임은 별로고 뭐, 뭐 재밌는 생존 게임이면 되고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 하, 바이.